스트롱은 스피드를 빠르게 해주는 그립이다 이거야. 스트, 스트롱이란 뜻이, 뜻 자체가 스피디하다는. 그래서 골프책은 다 바뀌어야 돼. 스트롱이란 말 쓰면 안 돼. 스트롱이란 말을 쓰면 사람들은 스트롱, 어, 이거 막 꽉 잡은 느낌이라든지, 이 왼손은 다 이게 스트롱 그립인지 알아, 사람들이. 이게 보기에 이거보다는 스트롱해 보이니까. 그래서 이거는 잘하는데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잡은 게 이게 위크 그립이라는 건 미국 애들도 몰라. 미국 자기네들이 strong weak 만들어 놓고도 그 말이 무슨 뜻인지 몰라. 스트롱 그립이라는 말을 쓰면 안 되고 스피디 그립이라는 말을 써야 돼. 그래서 제가 제 책에다 다 그런 말을 오래전부터 썼는데 앞으로 십 년 후, 이십 년 후 아니면 내가 죽었, 죽었을 때라도 책은 바뀌게 돼 있어요. 그립 이름이 스트롱이라는 말이 아니라 speedy, speed grip. 스피드가 파워 아니에요? 스피드가 파워고 거리잖아요. 스피드가, 그래서 공 지나가는 스피드 맨날 체크하잖아. 그게 스피드가 빨, 많을수록 거리가 빨리 나는 거잖아. 그러니까 스피드 그립을 이 뭐냐? 이렇게 된 그립이 스피드 그립이다 이거야. 이렇게 된 그립을 하면 채가 이렇게 된 그립을 하면 여기서 이렇게 되는 건 자동이야, 자동. 이렇게. 그래서 이게 스트롱 그립이고 스피드 그립이다 이거죠. 그러니까 채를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이렇게 잡았을 때 채를 이렇게 하면 여기 팔 빠져. 팔 빠져 여기. 채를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고 갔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려면 여기 팔 빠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렇게 할 수 없기 때문에 위크 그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Non speed grip. 스피드 이렇게 간 거는 이렇게 가야 돼. 그냥 내가 이렇게 갔다가 이걸 이렇게 돌리면 여기 팔 빠져. 그러니까 이거는 위크 그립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그래서 이 세상에 이 미국에 있는 모든 프로가 모든 프로가 손을 이렇게 안 잡은 프로는 한 명도 없어. 왼손 그립을 이렇게 잡은 프로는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근데 왜 한국 사람 다 이렇게 가르치는지 몰라. <laughs> 미국의 프로들이 우리 그 제가 샌디에고에서 십삼 년 살았는데 샌디에고에 있는 어 그 골프장에 에, 저 우리 집에서 한 오 분 거리에 토리파인이라는 골프 코스가 있어요. 거기는 역대 최고 일 등만 한 프로들이 거기 와서 어 뷰익 인비테이션이라고 뷰익 차에서 스폰하는 골프 대회를 해요. 어, 거기하고 또 멀세디즈 벤스, 벤스에서 스폰하는 골프 대회를 하는 데가 우리 집에서 한 이십 분 거리야. 저는 그 대회 할 때마다 맨날 가죠, 거기. 가가지고 딱 한 홀에 앉아가지고 계속 사람들 보는 거야. 사람, 그 프로들이 거기에 온 역대 일 등한 프로들이 그립을 잡을 때 이렇게 잡는 프로는 한 명도 없어요.
옆으로 이렇게 본 잡은 프로는 한 명도 없어요. 한 명도 없어요. 없어. 우리나라 프로들이 미국에 가서 뭐 케빈 나라든지 뭐 어 저 누구야 어 강 어, 그런 애 어, 제이슨 강? 제이슨 강은 티칭 프로고 <laughs> 걔는 말고 걔는 어, 그 그림을 이렇게 안 잡고 저기 누구 어, 저기 누구야 어, 지금 뛰는 애 강프로 어 저 양용은 뭐 그런 최경주 프로들, 우리나라에서 미국 간 프로들 손 다 이렇게 잡아요. 이렇게 잡, 케빈 남은 엄청나게 이렇게 잡아. 이렇게 잡는 프로 한 명도 없고.
아이언도 다 똑같이 이렇게 잡습니다.
당연하죠. 예. 이렇게 잡는 거는 퍼터. 퍼터. 왜냐면 퍼터는 힘을 낼 필요가 없는 거거든. 스피드 내는 게 아니거든요.
그 웨지도 똑같이 스트롱 그립 잡아요.
예, 모든 클럽. 예, 모든 클럽. 예, 모든 클럽을 이렇게 잡는데 오른손은 어, 이제 오른손 설명하면 웨지나 자기가 컨트롤 샷을 할 때는 오른손은 약간 변형을 하게 되는데 어쨌든 왼손을 왼손을 이렇게 잡는 프로는 한 명도 없다라는 사실.
모든 클럽에.
한 명도. 제가 다 보고 그다음에 어, 약간 어, 이렇게 잡는 프로는 없지만 살짝 약간 위크한, 약간 위크하다기보다 중, 중간이죠, 중간. 그러니까 이렇게 잡는 거하고 살짝 이렇게. 근데 손바닥면이 아예, 손바닥면이 아예 이 클럽에 옆에서 이렇게 되어져서 이렇게 잡는 프로는 한 명도 없고 여기서 살짝 이 정도 잡은 프로가 가끔 있어. 가끔. 어떤 사람이 있냐면 그런 사람들은 손이, 손이 우리가 보통 이렇게 쓰면 손바닥이 어디를 향해요? 손바닥이. 자기 몸쪽을 향하지. 자기 몸쪽을 향하든지 좀 이렇게 뚱뚱한 사람들, 동양인들은 약간 뒤쪽으로 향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향해. 이렇게, 이렇게 향하는 사람들이 있어. 미국 사람 중에. 손이 이렇게 편안, 이게 편안해? 이제 어쩌면 편안하죠. 이렇게 한 사람은 손을 가져다가 이렇게 하기가 근육에 무리를 주게 돼. 그래서 살짝 이렇게 된 사람들이 있어. 조니 밀러 같은 사람. 이런 사람들은 그립이 약간 위크하게 돼. 그리고 조금 키가 크고, 어, 키가 크면서 아주 마른 사람, 아주 마른 사람. 근데 미국 프로들이 요즘은 마른 사람이라기보다 키가 크면서 근육질이야. 왜냐하면 핏를 시키니까, 피트니스, 아까 그 근력 운동을 시키니까 다 상체가 발달했어요. 상체가 근육형이면서 키가 커. 미국 애들은 요즘은. 옛날에는 빼빼한 사람들 많았어. 빼빼하고 근육이 없는 사람들이 옛날에 많이 쳤는데 옛날에 그런 키가 크고 빼빼 마른 사람은 너무 이렇게 스트롱을 가, 잡게 되면 공이 좀 왼쪽으로 가. 좀 왼쪽으로 가기 때문에 너무 스트롱 안 하고 약간의 중성 그립을 잡게 되는데 어쨌든 이런, 이런 식의 그립을 잡는 프로는 한 명도 없다라는 사실. 이건 웬 퍼터 그립이기 때문에. 그리고 이렇게 잡아서는 클럽을 위로 올릴 수가 없어요. 위로 올리려면 어떻게, 이렇게 올리려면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돌려서 채를 이렇게 돌리면서 여기를 꺾어서 이렇게 올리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잡고 채를 위로 올리는 건 불가능이야.
이렇게 올리는 거는 이렇게 돌려서 여기를 꺾어서 올리게 되기 때문에 채를 이렇게 돌리게 되면 어느 때는 많이 돌려주고 어느 때는 조금 돌려주고, 그러니까 일정성이 없게 오른쪽 왼쪽 계속적으로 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채는 돌려서 돌려서 코킹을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그대로 여기에서 코킹이 되기 때문에 채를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돌리면서 꺾는 프로는 한 명도 없다라는 얘기예요. 절대로 돌리지 않아요. 채는. 채는 그대로 가서 그대로 해서 꺾어야 되는데 여기서 그대로 가서 여기를 꺾으려면 여기 꺾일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이렇게 돌리게 되는 거야. 아마추어들은 다 돌리게 돼요. 왜냐면 이렇게 잡았기 때문에. 예, 예. 근데 어쨌든 간에, 어, 어쨌든 간에 여기서 그립을 할 때 옆에서 이렇게 쥐는 클럽은 퍼터밖에 없다라는 사실. 퍼터나 chipping. 그러니까 어, 퍼터 같이 하는 스윙을 하는 chipping 형식일 때 옆에서 이렇게 쥐는 것이지, 파워를 내고 스피드를 내는 그립은 이렇게 해서 쥐어서 클럽이 이렇게 갔다가 내려오면서 자동적으로, 자동적으로 이렇게 에, 로테이션이 자동적으로 되게 하는 이러한 그립을 한다는 사실을 왜 프로들은 나는 모르는지 정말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를 클럽을 이렇게 해서 쥐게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스트롱 그립이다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쥐게 되면은 이렇게 쥐게 되면 이게 로테이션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위크 그립, 어, 거리가 나지 않고 스피드를 내지 못한다라는 그립으로 이렇게 잡는 프로는 하나도 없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다 가르쳐 드릴 건데 오른손 쥘 때, 오른손을 쥘 때, 오른손을 쥘 때, 오른손을 쥐면서 이렇게 하는 프로는 일생에 한 명도 없어. 이거는 프로가 아니야. 왼손은 조금 약간 이렇게 집을 수 있지만 오른손은 이렇게 쥐는 프로는 빵명이야, 빵명. 이렇게 한, 그 자기가 프로라면 그 사람은 가짜 프로야. 이렇게 손을 쥐은 사람은 한 명도 없다라는 거. 그러면, 그러면 여기서 퀴즈. 오늘 우리 책하고 어, 이런 그 책은 제가 이렇게 한 명씩 다 줄 수 없어요. 이거 왜냐면 제가 다 책을 돈으로 주고 사온 거니까. 왜냐면 책을 팔기 위해서 사온 거야. 그러니까 근데 내가 오늘 이 퀴즈를 맞히는 사람한테 책을 준다 이거지. 오늘부터 우리 사, 저 삼 일 동안 강의할 때. 이렇게 쥐는 게 아까 무슨 그립이라고 그랬다고요? 이게 무슨 그립? 스트롱 그립.
스트롱 그립.
왜 이거를 스트롱 그립이라고 그랬을까요? 왜? 이, 이게 왜 스트롱 그립이라고 그랬을까? 이렇게 쥐은 거를. 아는 사람 손 들고. 이렇게 쥐은 그립을 왜 스트롱 그립이라고 했을까?
왜 그러냐면요.
어. 아, 이걸 왜 오른손을 이렇게 쥐은 거를 스트롱 그립이라고 했을까?
그 이렇게 재봐야 여기서 플러스 돌아오니까 힘이
그렇지, 그렇지. 여기 반대라는 골프채. 여기 우리 저 이춘복님 반대라는 골프책 한 권 드리세요. 이게 맞춰야지. 내가 지금 방금 설명했잖아. 자, 방금 설명했잖아. 클럽을 어떻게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하기 좋은 게 스트롱이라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 손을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갖다가 이렇게 하는 건 자동이거든. 그래서 스트롱 그립이라 그랬잖아. 그럼 오른손을, 오른손을 이렇게 하고서 이렇게 잡고서 이게 너무 쉬운 거야. 이렇게. 이렇게 하기 쉽잖아요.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하기 쉬워?
이거 못하는 거야 아무도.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미 이렇게 됐는데 더 비틀면 여기 다 그 팔이 이렇게 되는 건 억지로 하지 않는 이상은 순간적으로는 절대로 못하는 거거든. 근데 이렇게 잡으면 이렇게 잘 되니까 그래서 스트롱 그립이라 그래요. 이거를. 그런데 왜 스트롱 그립을, 이거 퀴즈. 왜 스트롱 그립을 오른손은 이렇게 잡는 프로가 한 명도 없을까요? 아는 사람. 왜 스트롱 그립을 오른손은 이렇게 잡는 사람 하나도 없어? 왜? 스트롱 그립은 파워가 많이 난다 그랬는데.
왜냐면 굳이 왼손이 스트롱 그립인데 오른손까지 스트롱 해버리면은 덮여버리잖아.
어, 덮여버리고. 그 다음에 또
그리고 어, 왼손과 오른손의 밀착력을 떨어뜨릴 수 있고, 왜냐면 이 상태에서
그건 아니야. 왼손은 이렇게 잡으면 오른손 이렇게 잡아야지. 왼손 이렇게 잡고 오른손 이렇게 잡아야지 서로 편안하고 밀착력이 있어. 이 왼손 이렇게 잡고 오른손 이렇게 안 잡으면 이렇게 잡아야지 더 밀착력이 되니까 서로 서로 이렇게 구겨져야 되니까. 그런데 황일상님이 얘기한 것처럼 왼손은 스트롱 그립 잡았는데 오른손까지 굳이 스트롱 잡아야 되느냐? 그보다 더 정확한 대답.
방향 때문에.
어, 방향성.
타켓.
오른손은 방향을 조절하는 기능을 갖게 그립을 해줘야 돼. 이 골프 클럽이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 오른손잡이의 클럽은 페이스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그리고 왼손잡이 클럽은 페이스가 여기에 있어. 왼손잡이 클럽은. 오른손잡이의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나와 있거든. 이 페이스가 어디를 봐요?
타켓.
목표를 보고 있잖아. 얘가. 얘가 목표를 보고 있잖아. 오른손 그립이 이렇게 보면 하늘로 보게 되는 거야. 이렇게 하늘로 보게 스트롱 그립을 잡은 사람은 퍼, 그 프로가 아니라니까. 일단. 이렇게 잡은 사람이 프로 됐다 그러면 그거는 엉터리, 아, 프로가 아니야. 거짓말이야. 공갈. 이렇게 안 잡고 다 이렇게 잡았어. 이렇게. 오른손이, 오른손은 손바닥이 목표 방향을 향해서 잡았어. 목표 방향. 목표 방향. 손바닥면이 목표 방향을 향해서 잡았다 이거야. 목표 방향. 목표 방향. 이 말은 무슨 말이야? 이거는 굉장히 무슨 그립이에요? 위크한 그립이죠. 왜냐면 이렇게 못하니까. 위크한 그립이죠. 이, 이렇게 못하니까. 이렇게 해야지 이렇게 잘하니까 스트롱 그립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기 어려워. 어렵다라는 말은 오른손은 절대로 파워와 관계없다라는 뜻이에요.
왼손이
파워라는 기능을 하게 손을 잡으면 안 된다는 뜻이야. 응? 오른손을 파워라는 그립을 하면, 파워라는 그립을, 파워를 낼 수 있는 그립을 하면 절대로 안 된다는 뜻이에요. 미국의 프로들이 이렇게 잡은, 오른손 잡은 사람은 한 명도 없고 한국 사람 다 세미 프로, 이분 세미 프로나 골프를 잘 친다는 사람이 오른손 이렇게 잡은 사람은 한 명, 칠십 대를 이렇게 잡고 친다면 그 사람 거짓말이야. 공갈이야, 공갈. 절대로 이렇게 잡고, 이봐, 우리 황일상 씨, 어, 네 개 정도 치는데 그립이 딱 손바닥에 하늘 봐? 안 보이잖아. 우리 저기 한번 이용호 씨 잡아보세요. 그냥 원래 잡던 대로. 어, 원래 잡던 대로. 어, 이건 좀 고쳐야 돼.
지금 그러니까 여러 가지 문제점이 한꺼번에 어떻게 맞춰져서 됐는데, 어, 그래도, 그래도 손, 오른손이 하늘을 보진 않잖아. 그치? 하늘을 보지 않아. 우리 최인서 프로. 최인서 프로도 역시 오른손바닥이, 예, 하늘로 보고 자기가 프로라 그러면은 그건 가짜 프로야. 그러니까 오른손바닥이 이렇게 하늘로 보게 이런 식으로 잡은 프로는 한 명도 없는데, 그러면 이런 식으로 잡은 이 손이 이게 스트롱 그립이잖아. 스트롱 그립이잖아요. 그러면 스트롱 그립이 이렇게 잡은 사람이 한 명도 없는데 여기 프로들이 다 어떻게 가르치느냐? 오른손이 파워를, 파워를 내주는 그 그립의 역할을 한대.
거의 다 그렇게 얘기를 하는 분들이 많아요.
오른쪽이 파워래. 오른, 오른손이, 오른손이 파워래. 그리고 왼손이 방향이래.
반대로.
반대로 가르치는 거예요. 여기 클래스 A고 뭐고 미국에서 온 애들이 다 그렇게 가르쳐. 그럼 뭐냐? 스트롱이나 위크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스트롱이냐 위크라는 뜻이 무슨 뜻인지 모르기 때문에 오른손이 파워를 내는 어, 역할을 하는 거래. 오른손이. 그리고 왼손이 방향이라는 거예요. 그게 타이거 우즈 책에, 타이거 우즈 책에 에, 그 이런 얘기가 나와 있어요. 왼쪽은 나를 리드한다. 나를 리드하는 방향, 리드를 하게 되고 오른, 오른쪽은 어, 몸에서 힘을 내는 어, 파트다. 이렇게 써 있어요. 그 말을 잘못 번역을 해가지고, 잘못 번역을 해가지고 오른쪽 파트에서 힘을 내는 거다. 그러니까 오른쪽은 파워고, 어, 왼쪽은 어, 방향이다. 왼쪽은 어, 타겟을 향해서 리드를 하는 거다. 이러니까 그게 어, 방향이다. 이렇게 잘못 번역이 되고 잘못 와전이 되고 잘못해가지고 전부 왼쪽이, 에, 왼, 왼쪽, 그러니까 손이 아니라 왼쪽이, 왼쪽이 에, 그 방향이다. 오른쪽은 파워다. 그래서 손까지 왼손은 파워 그립, 아니, 왼손은 방향 그립, 어, 오른손은 파워 손이다. 이렇게 잘못 너무나 와전이 돼가지고 잘못됐는데 여러분이 진정으로 아시기 바랍니다. 왼쪽은, 몸의 왼쪽은 골프 스윙을 나를 몸을 리드하는 방향. 다운스윙 때, 다운스윙 때 그것도 다운스윙 때 왼쪽 파트는 나의 몸을 리드하는 쪽이고, 그 다음에 오른쪽 파트는 오른쪽 파트는 어, 그 리드를 하면서 힘을 가해주는, 어, 오른쪽 파트가 힘을 가해주는. 근데 힘이라는 거는 왼쪽 오른쪽을 다 쓰는 거야. 왼쪽에 힘이 없는 사람은 오른쪽을 좀 많이 쓸 것이고, 또 어, 왼쪽에 힘이 있는 사람은 왼쪽에 힘을 많이 씁니다. 그건 자기가 생각할 필요도 없어. 그런데 왼쪽 파트가 반드시 몸을 리드한다는 사실은 사실이야. 오른쪽 파트가 꼭 힘을 쓰는 방향이다. 그래서 오른쪽에 힘을 써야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그거는 사실은 그렇게 중요, 정확한 말은 아니야. 그런데 어쨌든 사람들이 얘기할 때 오른쪽 파트는 다운스윙 할 때 리드를 하고, 어, 왼쪽 파트는 리드를 하고 오른쪽 파트는 치고 나가는 어, 역할을 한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고, 그립은 왼쪽 왼손의 그립은 왼손의 그립, 손의 그립은 파워 그립을 해야 되고 왼손은. 왜냐면 파워를, 파워를 상징해주고 파워의 역할을 하게끔 그립을 해줘야 되고 왼손은. 왜냐면 클럽이 그렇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오른손은 오른손이 방향을, 방향을 제시해 줄 수 있는 그립을 해야 되고, 그러니까 오른손은 방향의 역할을 해주게, 기능을 해주게 잡아야 되고, 왼손은 파워를 내주는 기능을 하게 잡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무슨 뜻인지 알았죠? 그렇게 정확하게 명확하게 누구한테 가서 설명할 때 또는 누구와 그런 얘기를 할 때 프로들은 다 그래. 왼손이 파워, 왼손이 방향, 왼손이 방향, 오른손이 파워 이렇게 하는데 그게 무슨 뜻인지도 모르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진정으로 그들이 그래서 이제 그 제 골프에 제가 나가서 이제 이런 걸 다 강의를 했죠. 이렇게 왼손은 어 파워 그립, 그다음에 오른손은 방향 컨트롤 그립을 해야 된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막 인터넷에 다 뜬 거야. 왜 저 고도코 프로 뭐 제이슨강 누구는 어 왼손이 방향이고 오른손이 파워라 그러는데 왜 최혜영 프로만 나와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 막 인터넷에 뜨고 난리가 났었어요. 근데 저는 그냥 가만히 있었어. 가만히 있다가 우리 프로가 그러더라고. 저한테 전화 와서 왜 최 프로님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안 해주니? 왜? 어? 최 프로님만 바보 됐으니까 어떡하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네가 써라 그러면 네가 거기다가 답글을 대라. 다, 다, 댓글을 대라. 그래가지고 아 그럼 최 프로님이 하나 써달라 그래. 네가 써. 네가 배웠으니까. 그래가지고 어 거기다 댓글을 달았어요. 댓글을 달고 내 이름을 최혜영 프로가 답글한 것처럼 걔가 썼어요. 그 우리 프로가 뭐를 썼냐. 니들 그 외국에서 다 공부했다던데 외국의 프로들이 손 잡은 거 한 번도 못 봤냐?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잡은 사람이 없는데 그럼 오른손이 파워 그립이라 그러면 파워 그립이라고 하면 이렇게 잡아야지. 오른손 파워 내게 잡아야 되잖아. 오른손이 파워 그립이라면 오른손 이렇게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 오른손이 파워 그립이라면 이게 파, 파워가 뭐야? 스트롱이란 뜻인데 스트롱 그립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응? 왼손이 만약에 왼손이 방향이라면 왼손이 방향이라면 이게 파워를 내는 스트롱이고 방향이라면 방향 컨트롤하기 위해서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그러면 프로들이 이렇게 잡아야 되잖아. 왼손이 방향이라면 이렇게 잡고 오른손이 파워라면 파워라는 건 뭐야? 스트롱이란 뜻이거든. 영어로 파워라는 게 스트롱이란 뜻이야. 거리 많이 나고 스피드 많이 나는 게. 그럼 오른손 파워, 파워 그립이라면 파워랄게, 파워 같이 이렇게 잡아야지. 오른손 그립을 이렇게 잡은 프로는 한 명도 없거든요. 다 오른손 그립을 어떻게 잡았어? 이렇게 위크하게 또는 살짝 이렇게 잡아. 살짝. 미국 프로가 이렇게 잡은 사람 한 명도 없다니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았어. 다 뭐야? 위크 그립. 그럼 오른손 위크하게 잡았다는 거는 파워를 내지 않게 해야겠다는 뜻이거든. 위크한다는 것은 파워가 없다라는 뜻이거든. 그러니까 채를 이렇게 못하게 만든다는 뜻이야. 오른손 이렇게 못하게 만든다는 뜻이거든. 근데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빨리 하게 되거든. 이렇게 빨리 하는 거를 오른손은 그거를 안 하게 하는 거야.
왼손은 이렇게 해서 이렇게 빨리 하게 해주는 거야. 왼손은 이렇게 빨리 하게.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야. 그러면 왼손이 파워의 기능을 갖게 잡아줘야 된다는 거지. 그 얘기를 딱 썼어. 간략하게. 그랬더니 그 다음에 아무도 거기다가 댓글을 안 달았다는 사실이에요. 제 골프 채널에 들어가면은 시청자 게시판에 그게 쫙 있어요. 거기에 그렇게 댓글을 달아가지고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해서 왈가불가 안 하고 앞으로 프로들은 다 내 책을 보면서 그렇게 가르치게 돼요. 앞으로. 근데 지금은 다 이제 혼란성이지. 혼란성이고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이렇게 가르쳐주면 아 지금 내 말에 대해서 의의가 있는 사람 혹시 혹시 의의가 있는 외국 프로의 손을 보면 어떻게 잡혀져 있는지 보면 외국 프로가 이렇게 잡은 사람 하나도 없다니까.
한 번도 못 봤어요.
이렇게 한 번도 못 봤지. 우리 황희상 프로가 잡아보세요. 손. 이거 아니야? 이, 이렇게 잡지 않아요? 일반 프로들이?
예, 거의 이렇게 잡죠.
이게 스트롱이야. 이게 스트롱이고 이게 어, 중성이면서 약 위크가 될 수, 약, 지금은 이게 어, 지금 아주 중성인데 여기는 이용호, 이용호님은 약간 이 손이 약간 위크야. 위크. 근데 이 사람 거의 저기 어 뭐야 그 이분 치잖아요. 이분, 이분. 예. 근데 이렇게 잡는 사람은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 미국 프로는 더욱 그렇고. 예. 와, 이종성님 진짜 골프 그립 너무 잘 잡았다. 어떻게 하다 이렇게 잘 잡게 됐어요?
그냥 이렇게 잡았어요.
원래. 그러니까 골프 잘하는 거야. 지금. 이게, 이게 어, 아주 정확하게 맞는 거야. 이게 스트롱이고 이게 위, 어, 위크 내지 중성이거든.
그냥 이렇게 생명선에서 그냥, 그냥 이렇게 잡아주고.
그런데 이 골프 책에 보면 다 이, 이렇게 잡은 거를 보고 스트롱이다라고 안 하잖아요. 이렇게 잡는 거를 보고 스트롱이라 안 하고 프로들은 다 이렇게 잡는데 그러면 이게 스트롱이 아니면은 오른손은 파워를 내는 그립이 아니지. 파워를 내는 그립이라면 이거 스트롱으로 잡아야 되는 거 아니냐고요. 응? 파워를 내는 그립이면 이거 스트롱으로 잡아야 되는 거잖아. 오른손이 파워 그립, 파워를 내야 된다면. 그때 무슨 뜻인지 알았죠? 알아들었어? 못 알아들었어?